요한계시록은 일 장에서 삼 장까지는 서론이고 사 장부터 이제 본론이 이어지고 맨 끝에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이 이제 결론 부분이 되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요. 그러면 오늘 읽었던 이 요한계시록 사 장은 본론에 해당하는 첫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 장은 요한이 본 환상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계속 내용을 보면 이 환상이 장엄한 파노라마처럼 계속 이어지는 그런 부분인데, 이 사장의 가장 첫 부분은 뭐냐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넘어가면 오 장에 가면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에 대해서 나오고, 그래서 하나님과 어린 양이 찬양과 경배를 받는 그런 내용으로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을 보면 하늘 문이 열렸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열린 문이 있었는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자, 하늘의 문이 열렸다. 요한 앞에 이게 하늘의 문이 활짝 열려 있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왜 하늘 문을 열어 주었을까? 이게 의문점입니다. 요한에게만 특별히 이렇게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이것은 당시 그 당시 이천 년 당시 교회 상황을 우리가 살펴보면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때 교회는 너무나 초라한 상태였습니다. 이 세계의 역사와 로마의 지배는 아주 강력하고 핍박은 거센데 교회는 초라하고 무능한 존재처럼 그렇게 보였던 것이죠. 절대 그 권력 앞에 아주 무기력한 존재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게 당시 교회의 형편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아무 힘도 없고 아무 능력도 없는 연약하고 무기력한 그런 존재로 나타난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이 있지만 이 교회의 가치, 교회의 존재가 그렇게 강하지 않은 거예요. 당시에 강력한 신은 로마의 황제였습니다. 황제를 신으로 여겨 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신을 거부하면 죽음을 면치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때의 신앙을 지킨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 죽음과 자기 생명을 맞바꾸는 그런 현실이었습니다. 그런 핍박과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이런 환상을 열어준 이유는 뭐냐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통치와 임재가 계속됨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다스림과 임재가 지금 우리가 믿고 사는 그 삶의 유일한 희망이자 삶의 동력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도 요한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신 것은 바로 이것을 더 분명하게 강하게 인식시키려는 겁니다. 지금 현실은 세상에 강한 절대 권력이 지배해서 교회가 무력화되고 무능력한 존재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황제에서 많은 사람이 죽어나갔습니다. 피비린내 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지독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그렇게 살아갈 때 사도 요한에게 하늘문을 열어주었고 이것을 모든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서 편지로 회람하게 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미래를 열어주신 것은, 하나님이 보좌에 앉으신 것을 보여주신 것은 그들의 신앙을 지키게 하려는 의도인 것이죠. 여러분, 눈앞에 있는 현실은 암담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고 무능력한 존재로 나타날 그때에 이 하나님께서 계시를 열어주셨어요. 종말에 완성된 그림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지금 핍박과 어려움 속에 있는 그 성도들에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주려는 것입니다. 조금만 버티라는 거예요. 결국 너희들에게 승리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힘들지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신앙을 붙들고 나아가라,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늘의 면류관이 보장되어 있음을 잊지 말고 버티고 나가라는 거죠. 이 환상을 보았다면 힘들고 어려운 현실 앞에서 잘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견디어 나갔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결국 승리자로 서 있었던 거죠. 사도 요한이 있던 이 밧모섬도 유배지잖아요. 정치범, 종교범들이 거기서 노역을 하면서 강제 노역하는 고통당하는 감옥과 같은 유배지였습니다. 거기서 사도 요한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펼쳐주신 이 하늘의 영광을 봤을 때에 그런 두 손을 다시 한번 불끈 쥐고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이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기에 우리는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승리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음을 봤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신 그 주님을 보면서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살다 보면 인생의 문이 닫힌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현실을 맞닥뜨릴 때가 많습니다. 내가 발 디딛는 곳마다 눈물 자국과 고통과 슬픔이 있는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현실 앞에서 그때에 하늘 문이 열리면 우리 삶에는 새로운 시각이 열리고 새로운 모든 삶이 펼쳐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늘의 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는 분이다. 계시록 삼 장에 보면 그 얘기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열어놓은 그 문은 누구도 닫을 수가 없고 하나님이 닫은 문은 어떤 사람도 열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실 때 삶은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현, 닫힌 그 현실 너머에 하늘 문을 여시는 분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수많은 사람이 등장하는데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늘 문을 열었던 일들이 성경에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창세기에 야곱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홀로 외로이 쓸쓸히 있는 가장 비참한 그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그 베델에서 하늘 문을 열어준 것이지요. 또한 이사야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어서 신비한 환상을 보여줬습니다. 그때 이사야는 깜짝 놀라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의 비참한 모습을 보게 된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발 강가에서 하늘의 문을 열어서 그, 그 바벨론 통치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일이 있습니다. 신약이 넘어오면 스데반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가 예수를 증언하기 위해서 나아가다가 심하게 핍박받고 죽어가는 그 상황에서 하늘 문이 활짝 열린 것이죠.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처럼 오늘 하늘 문을 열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사도 요한에게 하늘 문을 열어준 것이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어줄 때 놀라운 일을 보게 됩니다. 스데반이 하늘 문이 열렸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하늘 문이 열리면서 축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이사야는 하늘 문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어집니다. 에스겔은 하늘 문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게 됩니다. 밧모섬의 사도 요한은 하늘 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시의 그 펼쳐준 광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가 묶여있는 삶이 아니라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겁니다. 현실은 노역과 고통이지만 그 속에서도 완전히 자유를 얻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이죠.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문이 열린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복을 열어나가는 것, 축복을 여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우리의 모든 공간에 하늘문이 열리기만 하면 우리의 삶은 놀랍게 변화되어집니다. 기적의 주인공으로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이 있었을 때에 이런 하늘문이 열렸을까? 오늘 사도 요한에게 하늘문이 열린 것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이 유배지에서의 고통과 현실 속에서 나타난 겁니다. 그런가 하면 교회는 교회대로 온 사방에 쫓겨서 도저히 있을 수 없어서 지하 동굴로 숨어 들어가서 살았습니다. 그것이 카타콤이잖아요. 로마의 지하 동굴이 지금도 있는데 거기에서 태어나서 거기서 죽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백 년 동안 카타콤에서 살아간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죠. 핍박을 피해서 신앙의 절개를 지키기 위해서 갔던 것이죠. 그러다가 잡힌 사람들은 불태워 죽이기도 하고 사자에게 밥이 되기도 하고 십자가 형태 이렇게 죽기도 하고 그런 비참한 상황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서 요한에게 보여주었고, 이것을 아직 살아있는 일곱 교회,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보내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일 절에 보면 이 일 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은 이 핍박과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놓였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셨다, 그런 얘기하는 겁니다. 답답한 환경 속에서 아무런 희망조차 없는 그때에 하늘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스데반에게 같은 환경에 놓인 사람들이 오늘 우리 중에도 있을 수 있겠지요. 여러분은 어떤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때로는 어떤 사람은 야곱과 같은 환경에 처할 수 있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 홀로 된 외로움 속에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때로는 이사야와 같은 환경에 처할 수도 있고, 때로는 에스겔 같이 온 사방이 묶여있는 것 같은 그런 고통 상황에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사도 요한처럼 그렇게 고통스러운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어떤 형편, 어떤 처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은 하늘문을 여시는 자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신다는 거죠. 영광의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때 그 영광을 맛볼 것이고 그 축복을 맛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맛보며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는 위를 바라보는 훈련입니다. 여기 보니까 일 절에 보면 내가 보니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보니, 이것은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향하는 훈련이 되어야 됩니다. 그 반복적으로 될 때 이것을 우리는 훈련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내가 보니, 이 말을 원문을 보면 하늘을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위를 보았다는 것이죠. 사도 요한이 멀리 보았고 높이 보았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보는 것이죠. 끊임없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늘을 바라보는 시선 훈련이 되었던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하늘 문이 활짝 열린 것을 봤기 때문에 눈앞의 현실을 보지 않고 하늘을 보면서 견뎌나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해야 하는 것은 듣는 훈련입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내가 들은 바 또 그 음성이 이르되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리에게 음성으로 들려주십니다. 때로는 강단에서 말씀으로 메시지로 들려주시고, 때로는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에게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때로는 기도할 때 가슴에 마음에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고, 수많은 사건과 수많은 일들 가운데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께로 나아가는 훈련입니다. 일 절에 보면 이리로 올라오라 이랬어요. 이리로 올라오라. 이 올라오라는 거 어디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몸을 움직여서 올라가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리로 올라오라. 그곳은 주님이 계신 곳을 말합니다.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뭘 얘기하냐? 썩어질 세상의 것에 집착하지 말고, 썩어질 세상에 시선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라, 그런 뜻인 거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시선이 오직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께로만 집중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가까이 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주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놀랍게 하늘 문이 열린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삶이 실타래로 엉켜지고 헝클어진 그런 삶이 될수록 우리는 하늘 문이 열린 그곳을 향해야 됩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해야 하며 우리의 귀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도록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들을 수 있어야 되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놀라운 그런 경험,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모든 새로운 역사를 이끌어 나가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하늘문이 열렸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것을 경험하고 다시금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